려블랙 샴푸는 염색약이 아니라 매일 감는 샴푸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중년티비의 행복요정입니다. 행복한 중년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행복한 중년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려 블랙 샴푸를 사용하고 삼 주가 지나면요, 세정 효과와 더불어서 새치 컬러의 변화가 생기는 더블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일타 쌍피 효과겠지요? 일 탄에서 예고해드린 대로요, 이번 영상에서는 려 더블 이펙터 블랙 샴푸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샴푸를 하기 전에 머리빗질이 필요합니다. 머리빗질을 할 때는요, 머리를 뒤집어서 역방향으로 머리 끝에서부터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머리가 긴 사람들은 끝을 붙잡고 끝에서부터 엉긴 것을 풀어서 머리 뿌리 방향으로 올라오면서 빗어줍니다. 목 부분에서 정수리 부분으로 빗어주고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골고루 방향별로 빗질을 해줍니다. 머리카락을 뒤집어서 역방향으로 골고루 다 빗어준 다음에는요, 다시 정상적으로 머리를 넘겨서 제대로 된 순방향으로 골고루 또 빗어줍니다. 뒤집어서 역방향으로 빗질을 한 뒤에 그대로 물을 묻혀서 샴푸를 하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될 팁입니다. 첫 번째, 충분한 빗질하기 다음으로는요, 두 번째로 두피 마사지나 샴푸할 때 문질러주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도구는요, 려 블랙 샴푸를 협찬받았을 때 같이 제공받은 마사지기입니다. 샴푸할 때요, 거품을 충분히 낸 뒤에 동글동글 문질문질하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샴푸해 줄 때 사용하셔도 매우 좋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두피의 혈액순환이 돌고 세정 효과를 위한 샴푸의 효과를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미온수로 두피와 모발을 골고루 헤쳐가며 적셔주기입니다. 네 번째로는 손바닥에서 물을 묻혀서 샴푸를 충분히 거품 내줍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손바닥에서 만들어낸 충분한 거품으로요, 두피에 문질문질 하면서 샴푸를 시작합니다. 이때 두피에서부터 중점적으로 손끝 지문으로 문질문질 동글동글하게 세정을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가끔 가다가 손톱 끝으로 시원하게 샴푸한다고 문지르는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저처럼 손끝 지문으로 문질문질 동글동글 돌려주셔야 됩니다.
손끝으로 지금 문지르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손톱으로 문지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손끝 지문으로 반드시 문질러야 혈액순환도 되고 두피에 무리한 자극을 피할 수 있으므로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샴푸로 문질문질하는 시간은 이 분 정도면 적합할 것 같고요. 이대로 샴푸를 다 문질문질했다라고 싶으면요. 그대로 거품을 만들어 둔 상태에서 삼 분 정도 그대로 방치합니다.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는 샴푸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대로 방치하면서 양치를 하거나 약간의 손질을 하고 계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기다리는 동안 손 닦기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물로 충분히 헹궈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홉 번째로는요, 물기를 수건으로 눌러서 말린 뒤에 트리트먼트를 백 원 동전 크기로 펌핑해서 두피로부터 골고루 도포해주기입니다. 이 단계에서의 유용한 팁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반 트리트먼트는 두피에는 닿지 않도록 금기하고 있는데요. 려블랙샴푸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모발 끝부분은 물론이고요, 두피에까지 닿아서 사용해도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이 있는데요. 트리트먼트는 수분과 단백질을 큐티클 층에 집어넣어주는 작업이에요. 린스는 겉에 코팅을 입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따라서 모발의 큐티클 층의 방향을 고려한다면 트리트먼트를 모발 끝에서 정수리 방향으로 거꾸로 쭉쭉 밀어 올려주듯이 트리트먼트를 눌러서 쭉쭉 눌러서 위로 정수리 방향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방향을 대부분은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도 원장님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기 전까지는 정수리 방향에서 머리 모발 끝으로 트리트먼트를 바르곤 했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 트리트먼트의 일반적인 사용법과 아울러 블랙 샴푸의 색깔을 입히는데도 크게 도움이 된다는 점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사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요. 이어지는 영상에서 장단점과 변화 상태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행복하세요.